안녕하세요. 180 커피 로스터스 주성현입니다. 오늘 로스팅할 커피는 콜롬비아 몰레도레스라는 커피인데요. 엑셀소 사이즈예요. 슈프리모 사이즈보다 엑셀소 사이즈가 조금 더 단단하기 때문에 열에 되게 잘 버티거든요. 그래서 다크 로스팅에 적합한 커피라고 생각이 돼서 오늘은 콜롬비아 몰레도레스로 로스팅을 하기로 했습니다. 다크 로스팅을 할 건데 배출 온도를 195도쯤 설정을 하고 배출을 할 거예요. 그래서 다크 로스팅의 포인트는 되게 공기의 흐름을 늦춘 상황에서 되게 빠르게 로스팅을 해줘야 커피가 타지 않고 쓴맛이 나지 않게 로스팅을 할 수가 있게 돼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일단 투입 온도를 200도로 설정을 했어요. 투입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공기 흐름이 느려지는 경향이 있어서 투입량도 일단 늘렸고요. 700g까지. 그리고 열풍값, 할로겐, 드럼 히터를 다 10으로 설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공기의 흐름의 속도를 만드는 거는 교반 속도로 만들어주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프로 X 모델에서는 가장 좋은 정보를 줄 수 있는 지표가 표면 ROR을 보고 있거든요. 표면 ROR의 상승률에 따라서 지금 커피가 열을 어느 정도 먹고 있는지, 어느 정도 열에 버틸 수 있는지, 수분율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가 다 읽혀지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이제 열풍이나 할로겐이나 드럼 히터의 값을 줄여가면서 로스팅을 하게 돼 있고요. 그러니까 열량을 조금 이따 조절할 때는 세 가지를 동시에 줄일 거예요. 제가 원하는 만큼의 열 컨트롤을 할 수 있는 게 훨씬 더 편하게 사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온도 표면 ROR이 쭉 떨어지다가 멈추거나 상승하는 구간이 되면 이제 열량을 빼주게 돼요. 멈추거나 상승을 하게 되면 열이 과하게 들어가고 있다는 이야기가 되거든요. 그럼 거기서 열량을 빼줘서 다시 자연스럽게 하강할 수 있게. 이제 1차 팝이 곧 터질 건데, 1차 팝은 소리로 찾는 게 아니고요. 이 두 가지 그래프가 하강하는 구간이 있어요. ROR이. 드럼 내부에서 실질적으로 변화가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1차 팝이 터지면 안에 있던 수분이 급격하게 한번 나오고 가스도 이렇게 나오는데, 그 구간을 찾아서 그 구간이 1차 팝이라고 표시를 해주시면 돼요.
급격하게 빠지죠. 여기가 1차 팝이에요. 빈 ROR이랑 표면 ROR이 다시 상승을 하기 시작하면 그때가 1차가 끝나는 지점이 돼요. 열량 조절은 배출 시까지 해줘야 되는데 급격하게 상승을 하기 때문에 한번 보고, 생두가 수분율이 이제 거의 바닥이 났기 때문에 상승률이 이제 급해져요. 그러니까 그때도 이제 이 구간이 이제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수분율이 낮은 구간에서 쉽게 데미지를 받기 때문에 이 구간을 어떻게 잘 가져가냐에 따라서 다크한 커피지만 쓴맛이 있냐 없냐가 결정이 되거든요. 이렇게 끝까지 보내서 2차가 이제 시작이 됐고, 다시 ROR들이 한번 꺾어졌다가 이제 급상승을 하기 시작할 거예요. 원하는 온도가 되면 이제 배출을 하겠습니다. 오늘 로스팅한 프로파일은 스퀘어에서 확인하세요. 안녕.